안녕하세요, 세렝게티 칵테일입니다. 오늘 만들어 볼 칵테일은 갓파더라는 칵테일입니다. 갓파더라는 칵테일을 두 가지 개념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. 하나는 스카치 위스키를 그냥 마시기에는 너무 지겨우니 disaronno나 amaretto 두 개 중에 하나의 향을 입혀서 마시는 개념도 있고, 또 하나는 아마레또나 disaronno만을 마시기에는 맛이 너무 진하니 스카치 위스키로 연하게 희석해서 마신다는 개념도 있습니다. 두 개 중에 하나 개념 어떤 걸 사용을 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겠습니다. 다만 이 칵테일을 만들어 보기 전에 아마레또의 맛을 충분히 보든지 disaronno의 맛을 충분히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칵테일을 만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스카치 위스키의 선정은 굳이 비싼 12년산 이상의 스탠다드급 위스키가 아닌 프리미엄급이나 슈퍼 프리미엄급 위스키를 사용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. 이 칵테일을 만들 때 첫 번째 주의사항, disaronno나 아마레또를 충분히 맛을 보셔야 됩니다. 두 번째는 스카치 위스키는 6년산 스탠다드급을 사용하면 충분하고도 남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갓파더를 만들 때 대개 아마레또나 disaronno 둘 중에 하나를 먼저 넣고 그 다음에 스카치를 넣는 경우가 있는데, 그렇게 하지 말고 거꾸로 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줄어들어요. 먼저 얼음을 넣어서 시원하게 마시고 싶으면 얼음을 넣는 거고, 그렇지 않으면 얼음을 굳이 안 넣어도 돼요. 저는 그냥 얼음 몇 개 넣을게요. 이 얼음이 녹으면서 희석시켜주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좀 연하게 드실 수가 있죠. 저는 오늘 좀 과소비를 해서 페이머스 그라우스로 잔을 채우겠습니다. 페이머스 그라우스 자체도 굉장히 좋기는 한데, 이 페이머스 그라우스라는 스카치 위스키를 그냥 마시면 별로 재미가 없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 아마레또를 조금씩 넣어서 맛을 맞춰가는 거죠. 이렇게 저어서 난 이 향이 좋아. 살구씨의 맛도 요 정도면 좋아. 그러면 여기서 그치면 되는 거고, 아니야, 난 좀 더 진한 맛이 있으면 좋겠어 라고 하면 조금 더 넣어서 이렇게 맞춰보고, 이랬는데도 아, 난 이게 또 조금 더 있으면 좋겠어 그러면은 이렇게 조금만 더 넣어서 맞춰 드시면 이게 가장 집에서 실패하지 않고 만들어 마실 수 있는 가장 편안한 방법이에요. 이 보드카를 사용하면 갓마더라는 칵테일이 되겠죠? 가령 럼을 사용하면은 카타르시스라는 칵테일이 됩니다. 오렌지 주스를 사용하면은 보체볼이라는 칵테일. 이 보체볼 영상은 미리 올려놨는데 이렇게 조그마한 잔에 마셔도 되고 큰 잔에 마셔도 전혀 문제가 없는 칵테일이 됩니다. 이 얼음이 딱딱한 얼음이 있는데 돌얼음이라고 그러죠. 그건 얼음 녹는 속도가 되게 더뎌요. 그래서 좀 차갑게 마시기를 원할 때 희석되지 않고 그럴 때는 그걸 쓰면 좋지만, 이렇게 제빙기에서 나온 얼음은 이게 녹는 속도가 좀 빨라요. 그래서 오히려 이걸 선호하는 분들도 계십니다. 얼음이 많이 녹으면서 많이 희석시켜 주거든요. 얼음 선택은 여러분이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. 만들기 굉장히 쉬웠죠? 갓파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세렝게티 칵테일이었습니다.